그러니까 이 이제 우리 원래 우리나라 인구가 3천만이야. 원래 우리나라 인구가. 근데 이제 6.25 겪으면서 세계에서 막 들어왔잖아. 그 젊은 청년들이 전쟁에. 그럼 젊은 청년만 들어왔겠어? 그 기계 장비 들어왔을 거야. 이게 뭐 대포든 총이든 수리하는 기술자도 들어왔을 것이고, 또 가족들도 들어와 있을 것이고, 또 거기 있는 지휘자도 들어왔을 거고, 얼마나 세계에서 막 들어와서 인구가 많이 늘었을 거 아니야. 그러면 그 인구가 죽었잖아. 이 대한민국 땅에서. 그러면 이 땅에서 보상을 해줘. 인구가 그때 우리 기하학적으로 늘었어. 인구가 그때 기하학적으로 늘어가가지고는 막 그때 그 전쟁 고아들이 있잖아요. 막 다시 반납 그 나라로. 그러니까 우리가 윤회가 그때가 제일 빨랐어요. 즉 역사상으로. 그러니까 윤회가 바로 되는 윤회가 있어요. 그 이 땅에 와서, 왜냐면 여기는 이 땅이 참 특이한 땅이야. 이 대한민국 땅이. 어? 그러니까 이 땅에서 그래 이 나라를 지켜주기 위해서 와서 그만큼 피를 흘렸으니 보상해주겠다 해서 바로 윤회를 시켜줘.
음.
응? 응. 그래서 그때 우리 또 산업혁명도 우리가 또 개발도 해야 되고 하니까 인구가 그냥 뭐 한 집에 뭐 12명, 뭐 13, 뭐 7, 8, 9 이래 기본이야. 이게. 그러니까 3천만에서 얼마 늘었겠냐고 인구가. 이제 그만큼이. 그래서 다시 지금은 이제 다시 원상복구로 들어가는 시기야. 음. 그러니까 우리가 3천만이면은 이제 세계 인구는 30만이겠지. 그 얼마 그 속에 들어가지 말란 얘기라. 그럼 30억으로 다시 되돌아와야 되는데 시간이 과연 얼마만큼이 걸리겠는 얘기지. 우리 3천만 원 들어오고 저기 30억 들어오고. 10대 1이거든. 다시 돌아와 이게. 어.
인구가 줄어든다는
원래대로 그러니까 원상복구.
원상복구 줄어든다는 거죠?
음, 음. 그래야 이 땅도 숨을 쉬지. 지금 땅이 너무 뭐 인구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 땅도 숨을 못 쉬어. 힘들어. 힘드니까 자연에서 인구를 추리는 거지. 근데 거의 물건들을 이제 치우지. 진짜들은 이제 누가 남냐면은 지도자들만 남지. 3천만에서 지도자들이 많이 남지. 왜 이제 기계들로 다 일을 하니까. 아, 이걸로 다 손가락으로 하잖아. 손가락으로 하니까 굳이 사람 노동이 필요가 없잖아.
그렇게 따지면 처음에 그 환우 할아버지가 3천만 명 거느리고 내려오셨다고 한 거 보니까 그때 당시 어떤 영들의
음. 그치, 그건 이제 원 주인들이 앉지 여기에.
저렇게 원주인들 그러니까
음. 음. 근데 빠지는 거지. 이제 여기 이마만큼 개발을 하기 위해서. 그래서 지금 다들 보상들 해주는 거야. 그 공부를 안 해도 그냥 너네들은 공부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직장도 좋은 자리, 돈도 막 줘.
고생했다고 그 물건들한테요.
음, 그래서 걔네들은 공부 안 하고 돼. 그냥 걔네들은 그냥 이 지구의 사천세계에서 그냥 갇혀서 사는 거지. 이제 그렇게 흘러가. 이게 뭐 100년 후에 될지 200년 후에 될지는 모르겠지만 다시 이제 원상복구. 이 땅이 숨 쉴 수 있는. 이제 그런 걸 생각하면은 삶이 별 뭐 이렇게. 그 대신 이제 우리가 좀 내가 왜 처음에 이런 말 하잖아. 이왕지사 하는 공부 좀 악착같이 좀 하라고. 응. 그리고 빨리 졸업해서 나가라고 선언해서. 응. 악착같이 좀 해. 어차피 하는 거 괜히 그냥 아유, 하기 싫은데 빙빙 돌지 말고 어차피 공부를 이제 선언서 나는 못하겠다고 나가잖아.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? 이게 다 안 되잖아 에너지들이. 또 끌고 또 딴 데 또 한다. 근데 가니까 또 아니야 이거, 아, 이거 아니네. 그럼 또 딴 데 또 데리고 가. 그럼 어떻게 돼? 간 데마다 돈 내야 돼. 이게 통은. 어? 간 데마다 아 여기 뭐 비용이 있습니다. 아 비용이 있습니다. 그럼 어떻게? 뭐 아 해봐. 가지고 이제 비용 내고 공부한다 보니까 이게 아니잖아. 그럼 또 데리고 또 딴 데 또 가. 그냥 할 적에 그냥 빡세게 하란 얘기야. 진짜 빡세게. 괜히 그냥 그잖아. 그냥 사회에서 6일 동안은 인간 생활 열심히 살아.
빡세게 합시다. 할 때 빡세게 합시다.
아 그리고 그 일주일 그거 와서 하는데, 응? 아니 정말 하루를 인간 세계에서 열심히 살라 그러고 6일 공부하면 어떡할 뻔 할 뻔했어. 반대로. 응? 나는 용납이 안 돼가지고 3년 천일을 빡세게 시켜서 나는 진짜.
빡세게.
어? 나보다 낫잖아. 어? 인간 세계에서 6일 열심히 놀다가 그냥 와서 일요일날 와서 빡세게 공부하고 정신 차리고, 아 그리고 또 가서 또, 어? 또 6일 또 빡세게 놀고 그쪽 생활하고 그래도 되잖아. 파바지 하영이 같은 경우에 저 사람 진짜 열정도 없었어. 아프니까 왔지. 어? 근데도 돼 있잖아 공부가. 어? 그냥 설렁설렁. 근데 진짜 뭐 일단 해보세요. 한 거 다 했거든. 그게 공부야. 그래도 와서 뭐 설렁설렁설렁 해도 저만큼 진짜 능력 가져갔어. 응? 호연이도 있잖아. 진짜 맨날 나한테 빨대 꽂아놓고 설렁설렁설렁 왔다 갔다 했거든. 어? 그래도 보니까 정리하잖아. 응?
예, 와서 진짜 내가 무슨 뭐 빡세게 야 가서 천배해, 응? 뭐 경전 읽어, 응? 가서 명상을 해. 내가 그런 거 아무것도 안 시키잖아. 그냥 얘기하고 수다 떨고 밥 먹고 그러고 가잖아. 그렇게 해도 공부가 되잖아. 응? 왜? 내가 신들만 가르치잖아. 인간을 가르친 게. 만약에 인간 공부시켰다면 내가 아마 나 지진 났을 거야. 인간은 진짜 정말 못 가르쳐. 이제 그러니까 선언은 우리가 신들이 공부하러 온 지도자들을 어쩔 수가 없어. 나는 지도자로 가야 되는데, 근데 이 신들을 공부시켜서 다 털어내야 되거든. 이 떨거지들을. 어? 여기에 수없이 떨거지들이 있어. 어? 있는데 이거 다 터뜨리면 여기 엄청 많지. 어? 얘네들 다 떡해야 돼. 여기 아무것도 없어야 돼. 나는 요걸 아무것도 없애라 나왔거든. 그래서 내가 말만 잘하면 얘 하나씩 나가. 말만 잘하면 나간다고. 응? 어떨 때 이게 조금 뭐 하자고 하면 훅 불어도 가. 근데 있지, 처음에는 훅 불어도 다 간다. 근데 점점점 가면 갈수록 가벼운 거는 이렇게 불어도 나가는데 어떨 때는 어? 야 이렇게 해도 얘가 몇십 마리가 터져 나가는데 이게 점점점 이제 좀 진상들이 안 됐거든.
진상들이.
긁어내야 돼요.
진상들이.
<laughs> 그래서 이 진상들은 큰 소리도 치고 욕도 하고 어떨 때는 달래기도 하고 진짜 매도 날라가고 또 측은 이게 여러 가지 써, 이 진상들은. 근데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는 있잖아. 이게 뭐냐면 이게 그동안에 내가 아휴, 이걸 하나를 희생하기는 아꼈지. 우리 이만큼을 인간의 육신에다가 담아왔다고. 이런 신들을. 그럼 얘네들은 이게 내가 영으로 미물로 축생으로, 그러니까 이 속에는 인간만 있는 게 아니라 미물도 있고 축생도 있지. 왜? 그게 내가 다 살았던 것이 내가 다 갖고 왔으니까. 이게 어디 우리 장기에 해마에 내 세포에 우리 이 피질에 다 있어. 그럼 얘를 그냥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공부하면서 이렇게 떨궈서 내려야 돼. 야, 너 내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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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. 그럼 자꾸 올라가는 거야. 이렇게 올라가지. 그럼 어떻게 나중에 이게 이제 이렇게 하나도 우리 이거 하러 왔거든. 그럼 나는 에너지화가 돼, 입자로.
우리처럼 입자 공부하러 왔거든. 어? 근데 입자 공부하러 왔는데 얘네가 이 불순물이 껴있는데 입자가 만들어지겠냐고. 이거 불순물이거든. 응? 음. 우리 이거 하러 왔어. 이거 하러 왔어. 이게 다 내 모든 내가 인간 살았던 모든 영으로서 미물로서 축생으로서 어? 사람으로서 살아왔던 모든 정보. 이거 우리 하나씩 하나씩 덜어야 돼. 그러고 나서 그냥 딱 백주로 이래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? 우리 입자가 에너지. 그 입자만 갖고 가는 거야 우리는. 그 뭐 나중에 어떤 식이냐면은 입자들은 어떤 게 있냐면은 내가 생각하는 대로 입자들이 몰려가. 응. 그러면 거기에 맞게끔 내가 만들어져 에너지체가. 내가 화성에 갔다. 그 화성에 맞게끔 에너지가. 금성에 갔다. 그럼 금성에 맞는 에너지로. 이렇게 돼 입자들은. 그래서 근데 여기에 불순물이 끼면 입자가 안 만들어지니까 공부하면서 그 입 털어내라 털어내라 이러는 거지. 응? 아 근데 그거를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그 공부를 그러면 진짜 진짜 땅 치고 헤엄치기 공부거든. 그러면은 내가 그 땅 치고 헤엄치기 공부를 갖다가 아, 나 하기 싫어 하기 싫으면 어떻게 돼? 얘네들은 방해 에너지겠지. 응. 절대로 나도 입자 못 만들어. 안 만들어 줄 거야. 근데 이러한 에너지가 되는 거지. 응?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, 이 원리를. 그러니까 이 원리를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아, 그래 내가 지금 초미립자로 지금 만들기 위해서 지금 과거생 인자를 지금 다 행성으로 별로 다 지금 보내고 있는 중이잖아. 원래 자리로. 그러니까 본래 자리로 다 지금 보내는 중인데 그러니까 앉아서 공부해도 된다는 뜻이야. 이거 다 말로 말로 하는 공부니까. 응? 아 그럼 인자들을 말로 말로 이렇게 해서 보내지 무슨 뭐 열심히 뭐 운동해가지고 뭐 절수련 해가지고 경전 읽어서 되나? 응? 음. 아, 신선 노름 해가면서 그걸 또 게으르면 되냐고. 근데 게을러도 괜찮아. 나는 그냥 요 상태로 살다가 그냥 나 사천에 가서 영원히 그냥 묻어 있을게. 그렇다 그러면 가도 괜찮아 게을러도. 근데 나는 아니야. 난 새로운 세계에 가서 이게 편인편관들이야. 응? 식신. 나는 그런 게 있어. 나는 새로운 세계에 가서 또 도전하고 해야지. 무슨 여기 다 끝났는데 뭐 여기서 내가 멈춰있냐. 난 새로운 데 가서 난 또 새로운 또 제국을 건설하지. 뭘 또, 응? 내가 이 지구판을 만들면 되지. 그러니까 그러한 게 또 나는 또 있으니까 그냥 지금도 계속 하는 거지.